먼저 또 관심을 가지시고 만약에 분양권을 투자할 생각이 또 있으시다 하면 나쁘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이.
네. 네.
view가 나오고 안 나오고는 얼마가 차이 나야 선택을 할까 하고 또 얼마가 차이 나야 선택을 하지 않을까, 이 부분을 좀 중요시하게 계속 봐왔거든요.
네.
수영 강view는 과연 얼마나 차이 나야 될까요? 안녕하세요, 카오소장입니다. 오늘 아침부터 촉진구역 갔다가 그 다음에 센텀폴에 임장 갔다가 센텀파크SK뷰 모델하우스를 또 왔는데요. 74 타입이 조망 나오는 라인이 경쟁률이 지금 1.2대 1이 나왔고 84 타입은 지금 미달 상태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5% 계약금에 선착순 줍줍이를 한다 해가지고 다시 한번 와봤고, 들어가서 좀 정확한 또 계약률이라든지 분위기 그런 부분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 해탕 뛰는 건 오늘 좀 처음인데. <laughs>
네, 장난 아닙니다, 지금.
매니저님, 오늘 오픈되고 나서 청약 경쟁률이 조금 낮게 나왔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이유가 좀 있을까요?
전체적인 분위기도 좀 그랬었던 것 같고요.
네, 네.
예, 홍보가 크게 많이 안 됐던 부분도 조금, 네, 네.
아, 그때 당시에 어떻게 보면은 지역적으로 또 입지적으로도 좀 관심이 좀 떨어질 수 있는데 조망 좋다 해가지고 그때 제가 홍보 영상을 찍어봤을 때도 괜찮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영상 잘 봤습니다.
저도 문의 연락을 좀 받았었거든요. 이게 괜찮냐 안 괜찮냐, 또 청약을 넣어야 되나 말아 저한테도 또 온단 말이에요.
아, 네. 네, 네.
청약을 하고 마음에 들지 않은 동호수는 전략적 포기자들이 좀 있었지 않았나.
<laughs> 네, 맞습니다. 네, 그 말씀이 맞는 것 같고요.
예.
지금 아무래도 요즘 전체적인 다 부산 전체 분위기가 다 그렇다 보니까 약간 조금 청약 당첨되고 나서도 좀 저층이라든지 이런 쪽을 하신 분들은 포기를 하시고 이제 와서 다시 저희 쪽으로 들어오시려고 하시는 분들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때 제가 방송할 때도 아마 이게 분양가라든지 이런 부분이 사실 사지 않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근데 지금 5%로 또 변경이 될 거니까 오히려 맞죠?
네. 네. 네.
좀 줍줍이로 넘어갔을 때 해도 늦지 않겠다 이래 판단하는 실수자가 또 많지 않았나.
<laughs> 네. 네. 네, 그런 분들 좀 많으셨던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언제부터 시작하는 거죠?
네, 18일부터 선착순 계약 가능하신데 그 전에 연락 주시면 제가 좋은 걸로 소개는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픈 이후로 좀 어땠습니까, 분위기?
오늘도 꾸준하게 계속 방문을 하셨고요. 본격적으로 오늘 내일부터 이제 홍보를 할 거니까 이번 주말부터는 조금 더 많이 찾아오시겠죠.
네. 실질적으로 지금까지 대충 계약률이 어느 정도 됩니까?
대략 한 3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30%요. 그렇게 많지도 또 작지도 않네요.
네, 네.
제 채널에서도 말씀드리는 것이 원래 완판이란 개념이 뭐냐는 거죠. 우리가 미래에 있는 분양가를 들고 가서 현재의 분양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미래 준공난 시점까지도 미분양이 나야 그제서야 다시 미분양이 아닌가죠.
맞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미분양이라고는 하지만 완공 전 청약 중 <laughs> 미분양이라는 그게 키워드가 입혀지면 왠지 그 현장 자체가 그 가치보다 조금 더 절하되는 느낌도 있거든요.
<laughs> 네.
팀장님, 주로 어떤 손님들이 좋았습니까?
근처에 지금 젊은 부부들이 초등학생 자녀를 두기 전에, 왜냐하면 저희가 과정초등학교 붙어 있는 거의 초품아 아파트다 보니까 센텀 생활권을 가지신 분들, 젊은 분들이 좀 많이 오셨고요.
예. 네. 네네네.
근처에 조금 노후화된 아파트들 에서도 좀 많이 오셨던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조금 노후화된 지역이라고 한다라면은 토곡 쪽, 망미 쪽 지역 아파트들이 있고요. 반여 1동, 반여 2동 쪽에 또 구축 아파트들이 다 같은 생활권이니까 또 왔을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여러 가지 호재들이 많잖아요.
네, 네. 네네. 수영 하수 처리 시설 현대화 사업으로 인해서 저희 아파트 준공 후에 얼마 안 있어서 저희가 공원이 완전히 완공이 될 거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해운대 구청 신청사가 앞으로 준공될 거고, 아시다시피 대신도에서 IC가 해운대 구청 아래로 바로 뚫리게 되어 있으니까.
아, 사실 그 부분이 좀 교통적인 또 호재로서 또 위치적으로 해소될 수 있는 뜻인 거고요.
네.
그리고 또 가장 큰 호재가 있죠.
르엘.
르엘. <laughs> 맞아.
<laughs>
센텀 르엘. 사실 제가 아파트 투자를 오래 하다 보니까 어떤 지역적 교통적 호재보다도 그 주변에 어떤 대단지, 하이엔드 단지, 고분양가 아파트들이 분양해주는 자체만으로도 좋은 호재 거리가 되더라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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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쪽이 개발되면 이쪽으로도 매수세가 또 넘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하다.
네. 네.
입주 시기가 언제죠?
입주 시기가 28년도 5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사실 그게 또 분양권 투자하시는 분이나 또 실입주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내 아파트가 입주할 시기에 입주 물량이 겹치지 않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 2028년 5월이면 이 일대에 이제 입주할 만한 단지들이 좀 많이 없고, 또 해운대권에는 진짜 30년까지 거의 입주 물량이 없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런 면에 봤을 때도 긴 입주 시기를 가지고 있는 것 자체도 또 호재일 수 있겠다.
네.
그 지금 사실 대단지가 아니고 조금 규모가 작을 수 있습니다. 하고 또 바로 뒤쪽으로 가정초등학교가 붙어있는 완전 초품아급이 장점이 있는데, 타입별 변별력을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네. 네. 일단 타입별 변별력을 보시게 되면 84A 타입 같은 경우에는 103동에서 수영강 조망이 바로 나오는, 예, 84A 타입 중에서는, 예, 103동이 조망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네. 아, 103동. 아하.
그 다음에 74 타입.
이 74가 확장비 포함해서 분양가가 최고 한 7억 정도 되더라고요.
네, 7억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84는 8억 중반 정도 확장비 포함해서까지 나오더라고요.
네. 네.
여기 이제 이마트 트레이더스 바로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는, 우리 어릴 때 유모차 끌고 바로 와가지고 마트 놀러 많이 가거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거기서 즐길 수 있는 이게 너무 좋단 말이에요.
네.
진짜 초등학교까지 한번 이사 와서 살면은 졸업할 때까지는 그냥 쭉 이렇게 거주할 수 있는 정주 여건을 갖추고 있는 좋은 단지 같습니다.
네. 네.
가지고 이제 근생상권도 이렇게 예쁘게 잘 빼놓은 부분 보이고요.
네.
커뮤니티 센터 지하에 위치하지 않고 바깥쪽으로 노출되어 있는 부분이, 이쪽이 이제 하수종말 처리장이 이제 공원화되면 바로 조망이 나오고 또 멀리는 강조망까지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 네.
아, 84A 타입. 달마 소장님은 오늘 처음 보죠? 예, 예.
네, 오늘 처음 와봤습니다.
달마 소장님 어땠습니까? 요즘에 4세대 신축에 조금 트렌드가 있거든요.
네. 아, 안방이 커졌다.
어떤 차이인 것 같습니까? 땡.
창,
그렇죠. 바로 이거 내가 그때도 <laughs> 설명했는데 지금 안방 발코니가 요즘에 조망 때문에 그런지 없어지는 추세더라고요.
네. 네. 이번에 울산 그도 타워형인 발코니 없어지면서 엄청 넓었지 않습니까?
넓었죠. 그렇죠.
네.
오히려 더 타워형이 더 변별력을 줘가지고 야, 이 부분 너무 정말 좀 개선된 부분인 것 같고요.
아, 네.
요즘에 세탁기 건조기를 쓰기 때문에 오히려 그 공간 잘 안 들어가지거든요.
네. 네.
이렇게 또 조망이 나올 수 있는 요 부분 좋습니다. 야, 드레스룸 이 정도면은 진짜 잘 빠진 것 같지 않습니까?
네. 훌륭합니다.
이게 74인데
아, 그러니까요. 그때 사장님 다녀오시고 나서 74에 대해서 되게 좋다고 말씀하셨는데 둘러보니까는 거의 84와 차이점을 처음엔 잘 못 느낄 정도였습니다.
<laughs> 진짜 차이를 못 느낄 정도야.
이게. 네.
입구 팬트리 있고 복도 팬트리 또 있고 또 주방도 그러니까 조금씩 이렇게 좁아진 경우지.
네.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와.
지금 뭐 구조적이나 공간감이나.
그래 따지면 이게 지금 74 같은 경우에는 확장비 포함해서 최고층도 거의 7억 정도 육박하거든요.
네.
84 같은 경우에는 8억 중반까지 간단 말이에요.
네네.
야.
가성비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74면 우리가 29평, 30평 얘기하지만 실제로 34평 방 크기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오히려 진짜.
그러니까요.
이거 만약에 집들이 해가지고 왔을 때 손님 왔잖아요.
네.
말 안 하고 있으면 네, 84입니다 이거는.
<laughs> 바로 84.
네, 와. 보세요. 아, 이게 제가 두 번째 보는데도 정말 차이를 거의 못 느낄 만큼 우리가 너무 84에 고집을 하지 말고 74에 조망 나오는 거면은 강조망 쾌적함에 초품화에다가 또 교통 호재가 있을 때 이게 max 7억이다 하면 아, 이건 정말 나쁘지 않다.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좀 강조드렸던 부분이 있거든요.
네네.
요번에 이제 5% 계약제 해가지고 28년까지 보장을 한다라면은 물론 실입주자들 위주로 먼저 또 관심을 가지시고 만약에 분양권을 투자할 생각이 또 있으시다 하면 나쁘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을 조금 조심스럽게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네네. 네. 네.
와, 팀장님, 이게 지금 84B 타입은 보면은 여기 이면창 요 구조가 진짜 인기 있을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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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배면서도 이면창이 나오는 그런 구조.
네.
일단 저희가 초품아 아파트에다가 그 다음에 소양강 강조망까지 확보된 그런 아파트는 더 이상 부산에서 나오기는 힘들 거라 보거든요.
네. 네.
예, 세대수가 조금 적긴 하지만 그래도 확실한 장점이 있는 단지다 보니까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셔가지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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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또 입주 기간이 또 길고 분양 계약금이 또 5%로 변경되었다고 하니
네, 저희가 카오소장님 영상을 보시고 따로 방문 예약을 하시고 찾아오시는 분들께는 추가 사은품이 더 증정드리고 있으니까.
네. 말로 언급은 할 수 없겠지만 또 상품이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아, 많은 연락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
<laughs>
<laughs> 일전에 테넌바움 방송에 제가 가치 산정을 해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사실 저는 예전부터 그 가치 평가를 많이 해왔는데, 아, 그 방송을 보고 야, 이런 평가 기준이 있었구나라는 것도 모르는 분들도 많았었거든요.
아, 그렇죠. 어, 어,
view가 나오고 안 나오고는 얼마가 차이 나야 선택을 할까?
하고 또 얼마나 차이 나야 선택을 하지 않을까, 이 부분을 좀 중요시하게 계속 봐왔거든요.
네.
그래서 그 view 중에서 우리가 광안대교 view는 했었고, 수영강 view는 과연 얼마나 차이 나야 될까요?
어,
센텀 폴의 기준으로 34평에서 view가 나오냐 아니면 안 나오냐가 한 7, 8억 정도 수준에서 1억 정도 차이 난다는 거거든요.
네. 네. 네.
센텀파크에 40평, 50평대 강조망 나오고 안 나오고 얼마 정도 차이 나는지 압니까? 퍼센테이지로 차이 나는데 대충 매가에 한 15%에서 20% 정도 차이 나더라고요.
네. 어허.
14억, 15억 정도 되니까 조망 나오는 것과 안 나오는 것이 차이가 한 2.5억 정도 차이 나더라고요. 센텀파크 SK뷰는 매가가 다르잖아요.
네.
조망 나오는 라인에 8억 정도 잡으면은 조망값을 15% 계산했을 때 1억 2천 정도가 조망값이거든요. 그러니까 빼면은 6억 8천 정도 나오잖아요.
음. 네네.
그리고 그 일대 주변에 재송동 이편한 세상 하고 재송 협성 휴폴에 연산 더샵 파크시티 이쪽 84 가격이 6억 중반에서 7억 중반까지 찍히거든요.
네.
그렇다 따지면 여기는 또 구조 개선을 한 신축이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초품화도 들어가지 않습니까? 평지에다 초품화급으로 비슷하고, 센텀파크 SK뷰는 28년도에 입주하는 신축이니까 플러스 1억을 잡고, 그러면은 6억 8천에서 1억이면 7억 8천이고, 지금 현재 시세가 뭐 6억 중반에서 7억 중반 정도 나오니까 지금 센텀파크 SK뷰도 싸진 않지만 적정한 가격일 수 있다. 이렇게 좀 가치평가가 되거든요.
네네.
요것은 당연히 참고만 해주시고 분양가를 평가할 때 이런 기준을 가지고 카오 소장의 평가를 한번 해본다라는 거. 센텀파크 SK뷰는 전 세대가 포베이 판상형입니다. 와, 살짝 아까 봤는데 너무 잘 빠진 거 있죠. 요 근처에 없던 포베이 판상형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 입구 일반적인 84 넓이감 그대로 나오고요. 잘 빠진 포베이라고 하면 입구 팬트리는 또 무조건 또 있어야 되겠죠. 왼쪽으로 신발장. 마감재도 좀 부들부들한 게 또 고급스러운 톤의 마감재를 쓰고 있고, SK뷰도 신축을 또 거듭하면서 좀 개선이 된 모습이 좀 곳곳에 나오는 것 같아요. 작은 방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작은 방 넓이도 조금 큰 편이고요. 깊이도 넉넉한 편입니다. 지금 들어와서 보시면은 붙박이장 있죠. 어떻게 가늠을 하냐면 붙박이장이 지금 4칸짜리가 들어갔고요. 4칸짜리가 들어가고도 요 정도 남았죠. 4칸 들어가고 한 요 정도밖에 안 남는 방도 있고요. 거의 안 남는 방도 있어요. 그걸 보고 방 크기를 가늠하는데 널찍하다는 뜻인 거죠. 공용 화장실입니다. 오, 색감하고 톤이 좀 그레이 톤이고요. 좀 바닥하고 벽면 타일이 좀 고급스러운 색깔을 좀 유지하고 있는데 세련된 모습 나오고요. 자, 오른쪽 편에 잘 빠진 포베이라고 하면은 복도 팬트리 있어야 되거든요. 이 정도 사이즈면 뭐 충분하죠. 두 번째 작은 방까지 이렇게 좀 크게 나온 타입은 대박인데요. 물론 이쪽에 이제 조금 기둥 같은 부분 좀 있지만 그래도 넓습니다. 일반 84보다는 작은 방이 좀 훨씬 넓습니다. 야, 진짜 구조 좋은 것 같은데요. 와, SK뷰 다시 봅니다. 와, 커튼이 있으면서도 좀 더 남는 모습, 그런 게 좋고요. 조망이 나오는 아파트다 보니까 당연히 유리난간 있어야 되고요. 지금 우물천장 보시면 조금 새롭게 독특한 구조의 우물천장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좀 고급형에서 나올 수 있는 우물천장인데, 자, 이쪽에서부터 벌써 이어지고 오고 있죠. 레일하고 같이 해가지고요. 좀 독특한 구조인데 저 에어컨 박스가 조금 내려오면서 오히려 좀 세련된 모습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와, 신축의 맛! 아트 월도 지금 확장을 하게 되면 아트 월이 좀 무상으로 이렇게 고급 자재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와, 진짜 넓습니다. 와. <laughs> 이 주방이 이렇게 넓으니까 알파룸이 없이 복도 팬트리가 있는 구조고, 아마 가변형으로 선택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걸 선택할 것 같아요. 한 요 정도까지 진짜 8인용 식탁까지 충분히 나오는 거리입니다. 디귿자형 주방을 표방하면서 요즘 유행하는 아일랜드 대면형 상판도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그리고 상판 엔지니어드 스톤도 기본 품목으로 좀 들어간다고 합니다. 와, 야, 이거 보세요. <laughs> 여기가 다용도실인 줄 알았는데 여기 다용도실 아닙니다. 여기는 팬트리도 아니고 실외기실하고 여기 대피실. 다용도실도 보면 세탁기 건조기 수직으로 올릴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 오른쪽에 애벌 빨래라든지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또 공간감 있는 거, 요거 잘 빠졌습니다. 야, 안방! 와, 이거 한 40평대에서나 볼 수 있는 넓이감이거든요. 와, 너무 넓습니다. 뭐가 좀 넓어진 것 같아요. 뭐가 좀 어색한데 어떤 것 같아요, 박 PD?
창문이 커졌어요.
땡. 안방 발코니를 과감하게 좀 없애면서 아마 안방 사이즈가 좀 더 커진 것 같아요. 남아도는 공간일 수 있는데 그 부분을 좀 혁신적으로 좀 설계를 한 것 같아요. 와, 안방에도 유리난간이 적용되어 있다는 것이 얼마만큼 좋은 줄 압니까? 사실 안방 발코니 때문에 안방에서 침대에서 조망할 수가 잘 없잖아요. 요즘 아파트들이 34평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사이즈감입니다. 구조는 진짜 갑입니다. 짱! 안방에 이렇게 넓으면 드레스룸이 보통 조금 좁게 돼 있거든요. 야, 이 정도 사이즈면요, 진짜 30평대 후반이나 40평 정도 되는 사이즈거든요. 신축의 맛! 전 세대가 조망을 할 수 있는 74 타입 너무 기대가 됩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와, 팬트리 역시 있죠. 야, 잘 빠진 포베이 역시. 오른쪽으로 신발장. 신발장은 일반적인 신발장입니다. 작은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일반 원도심의 좀 구축 아파트들 84 보면요, 딱 이 정도 사이즈감 나오거든요. 야, 74인데도 정말 잘 빠졌다는 거죠. 공용 화장실 84랑 비슷한 색감은 그대로 적용했고요. 자, 이렇게 복도를 지나서 왼쪽으로, 역시 또 74인데도 또 팬트리 또 있습니다. 와.
야, 오, <laughs> 야, 이거 뭐 미니 84인데요. 조금씩 사이즈가 아마 좀 작아졌다 뿐이지. 어떤 것 같아요?
84랑 다를 게 크게 없을 것 같은데요.
그죠? 84가 분양가가 아마 좀 세면 84의 어떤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야, 어떻게 보면 84 저층보다 74 고층이 비쌀 수도 있을 만한 분양가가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기둥 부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없는 이 온전한 방 사이즈, 창도 큼직하게 예쁘게 잘 돼 있다. 거실도 주방도 정말 원도심의 구축 84보다는 더 넓게 빠져 있고요. 준신축 정도의 어떤 넓이가 잘 빠진 구조 나옵니다. 유리난간에 너무 개방감이 좋을 것 같죠. 이쪽으로 수영강이 쫙 보인다는 거죠. 84랑 조금 다른 톤의 아트 월 벽면 나와 있는데요. 색감이 74가 오히려 조금 더 다크한 톤이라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도 조금 나네요. 74에 조금 더 힘을 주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전 세대가 다 조망이 트여 있는 호실이다 보니까 야, 신축의 맛, 디귿자형, 우리가 흔히 보던 디귿자형보다는 조금 더 세련돼 보입니다. 지금 식탁 공간 보세요. 6인용 식탁은 충분합니다. 2m 조금 넘는 식탁이 충분합니다. 여기는 74 타입이면서 포베이면서 이렇게 잘 빠진 구조는 수영 광안 민락에서 아마 유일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길쭉하게 뻗은 요 싱크대 공간, 상판 엔지니어 스톤이 이제 무상으로 제공된다 하고요. 이거 좋은데요? 그래도 자, 왼쪽으로 독특하게 왼쪽, 이런 구조는 좀 처음입니다. 아까 84에서도 그랬는데 왼쪽으로 지금 다용도실하고 대피실이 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다용도실. 또 와, 84랑 공간감 거의 동일합니다. 와, 74 진짜 잘 빠졌네요. SK뷰에서 정말 이거는 혁신적인 구조로 타입 설계자가 변경이 됐는지, 아, 나 이 구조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74 타입 30평의 방입니다. 안방 발코니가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넓게 나오는 게 더 추구되는 모습이고요. 안방 침실에서 유리난간 적용돼 가지고 조망을 즐기실 수 있는, 야, 74를 안 할 수가 없네. 모르겠습니다. 뭐 위치, 뭐 조망이 얼마만큼 또 가려지는지 간섭이 있을지에 대한 부분 또 분석이 올라오겠지만 초품아의 이 위치에 상품성은 정말 없을 것 같아요. 야, 정말 대박입니다 진짜. 드레스룸 보세요. 와, 아까 84랑 지금 차이가 있습니까? 다시 한번 가서 봐야 될 것 같은 정도로 진짜 똑같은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정말 과장이 아니라 74에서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이게 부산 내에서는 지금 신축 74에서는 대장입니다, 구조는. 야, 이거는 전체가 조망 라인이기 때문에 야, 이거는 정말 진짜 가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박PD 다시 84 드레스룸으로 갑시다. 안 되겠다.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자, 84 모델하우스 잘못 만드는 거 아닙니까? 이거 지금 이거 방송 나가면 이거 고칠 수가 없습니다. 와, 대박 대박. 이게 정말 진짜 맞다면 와, 이거는 진짜 신축의 맛 해야 됩니다. 이거 신축의 맛 쌍따봉입니다. 야, 대박인데. 와, 와, 미쳤네 이거. 84도 잘 빠졌어.